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의 수련충 게임 슈퍼 파워 트레이닝 시뮬레이터를 지금 왜 시작을 해야 하는지 한번 여러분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해골바가지인데요. 이 해골바가지는 메뉴에서 보게 되면 주먹이랑 몸이랑 움직임이랑 점프랑 psychic power랑 이거를 올릴 때 2배, 4배, 8배, 16배 등 배수로 올릴 수 있게 해주는 그때 사용하는 재료입니다. 보면은 16배를 만드는데 1000개가 든다 이렇게 돼 있죠. 원래는 이 해골바가지는 메인 퀘스트를 하거나 스페셜 퀘스트를 하거나 아니면 매일매일 주어지는 데일리 퀘스트를 하거나 이렇게 퀘스트를 했을 때 아주 조금씩 찔끔찔끔 개미 똥만큼 개미 눈물만큼 20, 20 이렇게 주어집니다. 하지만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1.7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아주 좋아졌어요. 그게 뭐냐면 바로 세이프티 존 바깥에서 있으면 1분당 5씩 차는 겁니다. 즉 1시간에 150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. 이거 사실은 엄청난 겁니다. 왜냐면 얘 살려면 200에 100 로벅스거든요. 엄청 비싸죠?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작해서 바로 바깥에서 수련을 시작하시면 계속 얘가 쌓여요. 얘가 쌓이면 얘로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근데 해보신 분 아시겠지만 바깥에 나가면 애들이 죽여요. Protector, Lawbreaker, Super Villain 이런 애들이 막 때려 죽입니다. 가차없이 죽여요. 그래서 제가 조금 팁을 드릴게요. 나가자! 너무 빨라서 나가지지가 않아요. 우와, 됐다. 점프, 점프, 스페이스를 누르고 있으면 점프 계속합니다. 점프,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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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시작한 곳이 어디였죠? 띠용. 별로 넓지도 않은데 헷갈려요. 그죠? 띠용. 어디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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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다. 돌 있는 데가, 여기 돌 있는 데가 시작하는 곳이죠. 여기서 시작을 하게 되면 몇 가지 퀘스트를 주는데 그거를 세이프티 존에서 합니다. 지금 보면은 요분들 지금 하는 거예요. 점프가 낮은 분들은 초보분들이죠. 그래서 한 다음에 딱 나가면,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left safe zone이라고 나와요. 그러면 여기 있을 때부턴 1분에 해골 바가지를 5씩 주게 됩니다. 근데 문제는 여기 나오자마자 애들이 막 때려요. 그러려고 이 게임 하는 거거든요. 막 때려요. 정말 막 때립니다. 정말 쫓아와요. 저렇게. 그럼 저도 쏘고 얘도 쏘고 저랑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
어메, 죽었나? 미안해. 죽이려고 죽인 게 아닌데 비슷할 줄 알았더니 저보다 약했네요. 전 이제 로우 브레이커가 됐습니다. 흥! 자, 제가 추천드리는 장소는 몇 군데 있는데요. 이렇게 돌에서 왼쪽으로 쭉 오면 요 집입니다. 요 집. 좀 유명한 집이긴 한데 강력한 사람들은 잘 오지 않아요. 여기서 수련을 합니다. 주먹질을 하거나 또는 몸빵을 올리거나 헛, 둘, 헛, 둘, 헛, 둘, 헛, 둘 또는 수련을 하거나 명상이죠. 명상을 하거나. 요 네 번째 거는 퀘스트를 많이 진행해야 나오기 때문에 설명해서 일단 패스하겠습니다. 근데 여기 아주 유명한 장소예요. 왜냐면 이 빌리언이나 프로텍터나 로우브레이커들도 허접했을 땐 여기 와서 수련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허접할 때, 아주 약할 때 여기보다는 이런 곳에서 했습니다. 어디냐면 바로 이런 곳 있죠. 이런 곳, 어두운 곳. 조금 퀘스트를 하다 보면 스킬에 invisibility라는 걸 줘요. T를 누르면 투명색으로 변하거든요. 물론 저보다 레벨이 높으면, 저보다 강하면 제가 보입니다. 하지만 아주 아주 강한 친구들은 날아다녀서 휙휙휙휙 날아다니기 때문에 제가 여기 있는 거를 잘 볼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날아다니죠. 그럼 제가 여기 있는 거를 못 봐요. 잘 못 봅니다. 못 보고 그냥 가죠. 이거 봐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수련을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몸빵을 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벽치기를 합니다. 이렇게 수련을 하면 벌써 제가 얘기하는 동안 10이 찼죠. 플러스 5 every minute 라고 돼 있죠. 1분당 5 찬다 이런 뜻이거든요. 처음에는 이 5가 별거 아닌 것처럼 느끼지만 게임을 하다 보면, 수련하다 보면 금방금방 또 차 오릅니다. 1시간에 무려 150이 차요. 벌써 또 하나 찼죠. 그렇기 때문에 빨리 시작해서 빨리 바깥에서 수련하신 분이 이 게임에서 빨리 강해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시작하셔서 제가 드린 팁을 가지고 이렇게 수련을 하시기 바랍니다. 또 이렇게 사람이 많은 서버는 피하시고요. 될 수 있으면 사람이 적은 곳으로 가시고, 그리고 로벅스가 좀 여유가 되시는 분은 자기만의 서버, VIP 서버를 만들어서 그곳에 들어가서 수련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. 근데 돈이 많이 드니까 그거는 할 수 있는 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
저는 여기서 수련을 좀 하다가 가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 그러면 오늘 슈퍼 파워 트레이닝 시뮬레이터 로블록스의 수련충 게임, 왜 빨리 시작해야 하는가, 그 다음에 해골을 얻는 것, 그 다음에 어디서 숨어서 수련을 해야 하는 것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러면 저는 생방송과 다른 설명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인피니트 드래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핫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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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둘.